비만, 당뇨, 성인병, 걱정이 많으신가요? 당신의 몸을 바꾸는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제대로 된 식사를 챙기지 못하고 쌓여가는 건강 문제들, 비만, 당뇨, 성인병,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여기 자연의 선물로 만든 BOB효소 식사가 있습니다. 곡물, 채소, 과일, 해조류의 완벽한 조화, 120가지 효소의 힘으로 건강을 되찾으세요. BOB효소 식사는 대사를 촉진하고 지방을 태우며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카이스트 한국생명공학연구원 박사들이 융합발효 기술로 만든 BOB효소 식사는 비만 개선, 당뇨 관리, 성인병 예방, 1개월 식사로 직접 체험하세요. 수많은 사람들이 BOB 효소 식사로 건강을 되찾았습니다. 한 끼의 식사로 당신의 건강을 바꿔보세요. 변화는 시작됩니다. 이제 당신 차례입니다. 몸이 바뀌면 삶이 바뀝니다. BOB 효소 식사로 당신의 건강, 생명에너지 건강지원센터에서 돕겠습니다. BOB 효소 식사 문의는 생명에너지 건강지원센터로 하세요. 감사합니다.